좋네. 저게 맞나? 무섭다.
이제 해봐봐.
이제 됐다.
됐어요.
이제 공개는 됐고 방향이 맞나? 스트리밍 대기 중.
어. 했는데 왜 안 되나? 돌겠다 진짜. 아, 환장하겠네 진짜. 씨.
오, 응.
안 되나? 아이고야. 이거 한참 있다 들어가지나? 스트리밍 한참 있다 들어가. 아니 다른 사람들이 보려면 아 되나?
아, 됐다, 됐다.
그래, 거기에서 공개로 바꾸면 되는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됐다 이제. 아이고야 됐다. 됐다 됐다 이제 됐다. 아이고야 됐다 됐다.
이제 됐다.
아이고야 됐다.
된 소리가 여기까지 나지. <laughs> 녹음이 됐.
아이고야 됐다 됐다.
야, 중학생들 저 멀리서 봐도 크다.
그제.
어,
그래, 쟤네들이 지금 1학년인 거잖아.
그러니 우리가 너무 넋 놓고 있다가
와, 진짜 크다. 저 간도
어, 넋 놓고
지금.
있는 사람이
있다가 급하게 연락하니까.
어.
아니 그때 그 공개하는 거 소체 때문에 잘 안 왔었거든.
응. 응. 그치, 못하겠잖아. 어, 맞아.
걔 비공개.
어. <laughs> 그리고 기억이 안 나고.
어, 기억이 안 나. 일단 끌까? 틀어놓을까?
일단 틀어놓읍시다. 어찌 될지 모르니까. <laughs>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일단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치.
오!
준우야.
오! 오! 됐다!
재영아, 뛰어, 뛰어, 뛰어.
재영아! 재영아!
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옳지.
그대로!
가자.
그렇지!
그치?
오,
오!
Good.
아유, 준우가 잘 줬다.
잘 받았지. 잘 주고 잘 받고.
아, 사원 진짜 크네.
킹 화면에 왜 이렇게 작게 보여, 애들?
근데
더 작아 보이게 보이는데 지금.
우리 또 하나.
작은 애니까 어쩔 수 있나.
아, 애들이 다 작아 보인다, 우리 애들.
또 하는 거가.
와, 쟤네 진짜 크네.
아니, 얘들 연습하는데.
아, 그러니까 아니 핑크하고 노랑이 같이 들어가길래 저봐.
아,
그렇네.
쟤네들 있는데 전반적으로 크다.
저 있다.
저 봐라, 저 골대 앞에 있는 애들 둘이 봐봐라.
그래서 아휴, 나
아, 형아들 하는 거 보는 거가.
크네.
홀린 듯이 들어가는 거가. <laughs> 그냥 형아들 너무 커가지고.
야는 미끄러는 야는 잘하는 그죠?
마음 아프다. 우리 재영이 그럴까요? 쟤네들이 너무 슬프다.
나중에 중학교 가서 경기 뛸 때 짠이 좀 작네 이럴 거야 이거. <laughs> 우리 애들 보고.
응, 응.
진짜 작다.
알겠지. <laughs> 나왔는데.
둘 중에 하나다. 와, 진짜 작은데 진짜 잘하는갑다. <laughs> 이렇게 하거나.
오, 재영아, 재영아,
발!
재영아, 니가 할 수 있다. 밀지 마라.
오, 그렇지!
오,
이건 들어간.
아니다.
막혔다.
아, 잡힌 거다.
아, 또 한다.
그래, 또 한다.
또 들어가네. 안 끄길 잘했다.
잘 됐다.
아, 잘 됐다, 진짜. 이제 올케 하나 찍어야지.
아, 근데 또 복사해가 다시 붙여야 되지.
어. <laughs>
<laughs>
<laughs> 둘이 오늘 왜 이렇게 재밌노?
아니, 우리 오늘 처음이거든.
어?
우리 같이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지금.
우리 오늘 이거 처음이거든, 라이브. 연지 언니가 맨날 했는데.
응, 맞아.
응.
가자. 잡았어. 오케이. 가자. 달려.
준혁아, 안 돼! 준혁아, 안 돼!
준혁아, 끝까지, 끝까지.
17번.
어. 그렇지. 가, 준혁. 부른다. 애타게 부른다.
현상이지.
어. 준혁.
어디서 받아요?
왜 너무 차이 나.
왜
그렇지.
저거
머리 두 개 차이 나, 저 정도면.
그 아이싱 하는 게 없나?
숨 쉬세요. 숨, 숨.
뭐 한다고? 달리기. 아, 레이스. 피지컬에서 달리기를
오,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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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박태열이 달리기 제일 빠르다는 것 같던데.
그래, 어. 맞아. 저 근육을 이길 수가 없지. 가자, 가자.
몰랐는데 그 다음에 스피드가 나.
안
올려줘.
어, 와. 누가 쳤어요? 준혁이.
아, 골키퍼가 없었다.
저도 귀엽다. 아, 돼가지고.
아, 날씨 진짜 좋네.
18번 자가 거기 진짜 세더라.
여기가 그늘이라 좋은 거겠죠?
응. 아, 햇빛에서 더 따뜻하고 좋지.
와, 둘이 장난 아니야.
끝났다.
어? 4분 정도 장난 아니네.
4분 그거 2대 0.
고마.
2대0이라. 이제 중학생들이랑. 아, 다 크구만.
맞지? 일단 끝난 것 같지?
어.
그래도 혹시 모른다.
어, 일단 기다려봐봐요.
어.
<laughs> 바로 경기하진 않을 것 같으니까.
좀 찍어주자.
아, 이쪽.
찍어주고. 애들, 우리 애들, 아니, 우리 애들 좀 기다려주자.
어, 어. 어,
일단 한번 끄자.
어, 껐다 켜도 될 것 같아요.
응. 이거 하고 있으니까.
예, 아버님. 예, 예. 어, 그렇게 언니 있어요, 여기. 예, 예, 예. 윤지 언니 여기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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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지 언니 말고 시오 있다고요. 예, 예. 아, 머리를 봐달라고? 아, 그럼, 예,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예, 그럴게요. 예.
열?
아니, 나 언니 몰랐다.
빠르던데.
시우 열 나는 거?
어, 한번 봐달라고.
어, 했다.
몰래 온 게라.
아, 깜짝 놀랐네.
화장실.
아우, 눈치 챙겨, 눈치 챙겨.
호환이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화장실 갔대.
라이브 너가 끝나 라이브. 라이브에 끝나.
우리 껐다.
아, 우리는 우리 방에만 있지.
응.
응.
다행이다.
<laughs> 아니.
왜? 아.
걔 앉는데 머리는 만질 수는 없다.
머리를 만질 수는 없다고?
아니 내가 이마 한번 대봤는데 그건 안 된다.
누가?
<laughs>
아니, 괜찮대.
지 땀나서 그러지 싶다.
난리다.
아, 땀나서.
연우는 여기 근육이 올랐대.
아, 맞네.
올라왔고. 되게 막
화장실 있어. 혹시나 내 화장실 없을까 봐서 연우랑 동현이랑 같이 가.
같이 보내.
아,
우리 전부 다 사다.
어?
<laughs> 다 사다 하네.
정환이 전화기 확인 한번 할래요? 뭐 전화번호 확인 한번 안 해도요.
가볍게 나왔네.
차.
가자, 수연아, 가자. 어디?
나 전화 줄게.
아, 까먹었네.
이리 와야 전화도 안 받네.
맞네. 바로 전화할게.
가자, 이제.
아, 진짜 우리 엄마는 그런
왕이 왜 저를 많이 뛰어?
그러게요.
여기에 몇 주 세컨
여기에 살 많이 빠졌는데? 딱 정원이랑 완전히 살 빠졌다니까. 살 빠졌다니까.
아예 끝나.
어?
다시 해놨지. 바로 고하면 되지.
요거 일단 이렇게까지는 지금 아직.
그러니까 해놓으면 되지. 그건 해놨지.
올리려고 이렇게 밴드에만 이렇게.
그 오래 걸릴 거야. 전화기가 지금 막 버벅거린다.
와, 언니 배터리 진짜 엄청 빨리 닳네. 59%다. 근데 언니 충전기는 있어요? 없어요.
안에 뭐가 많아.
이거를 꺼놔야 되겠다, 그냥.
이렇게 하면 이거 끄면 이거 지우개 하면 상관없잖아.
상관없어요.
그렇죠?
요거를 이렇게 그냥 일단 꺼놔야 돼. 이거예요? 화면 꺼놔. 이게 되게 많이 잡아먹나 보다.
그리고 점점 안에 용량이 차니까 그런 것 같아.
어.
예전보다.
어, 맞아요.
와, 크다. 야, 지렁이다. 저 봐봐, 이쪽에. 이게 트레이하고 색깔 똑같아서 안 보이지?
언니야, 2학년이겠지.
와, 진짜.
2, 3학년이겠지, 언니야.
다 큰데?
여기가 1학년이겠지.
아, 그래, 그렇지.
와. 예, 그렇겠죠.
놀래라.
나도 깜짝 놀랐다, 언니야.
어, 너무 놀랬네.
오,
정우야.
2학년은 못 언니야.
진짜 고등학생 같은데?
아, 여기는 고등학생 같은 오긴 하던데, 시간이.
주민 뭐 완성형인데?
진짜?
승현이 완성형입니다.
수영이 몸 못 봤나?
대단한데. 아, 문강현이도 182라더라.
강현이는 왜 이렇게
저부터 쑥쑥 더 크겠지. 190까지 클 거라 했는데.
강현이란 이름은 키가 다 큰가?
심원강현.
어, 나도 그래.
큰다 했는데 걱정했는데. 얼굴 봐요. 얼굴 뼈 봐봐. 완전 남자죠. 그죠? 문강현이. 원래 양은 다리 굵고 이랬어요.
5학년은 안 가잖아.
아버님 뒷모습만 봐도 진영이 아빠다. <laughs> 진짜.
모자를 벗었나?
아유, 엄마야. 파이팅 안 해도 되겠는데.
저것도 일부러 저런다. 지금 저러놓고 쳐다본다, 이가.
어, <laughs> 맞지.
<laughs> 어.
너무, 너무 큰데, 쟤네들은?
네, 2, 3학년 되지 싶어, 2, 3학년.
그러니까.
물을 안 먹었다고. 언니.
응!
아, 기회가 없다, 언니. 밥 먹으려면 기회가 없다.
음!
어우, 잘 빠진다.
다 흘렀다.
가자, 가자. 따따따따. 아!
진영아.
아!
저기 저만큼 있었다.
진영아.
앞구르기 해라, 앞구르기. <laughs> 앞구르기 해라, 앞구르기. 앞구르기 해야지, 뭐. 어쩌겠네.
앞구르기?
어. <laughs> 나간대.
오.
오.
너무 잘 됐다.
안 돼.
안 된다. 어.
안 돼. 지호야. <laughs> 안 돼. 알지, 안 되는 거. 그래.
아, 이거 하나로 다 쓰는 거야? 맞네.
그냥
나 몰랐는 줄 알았다. 어, 있어요, 있어요.
저거
10명인데 가수가 80명.
응?
안 돼!
그치.
아, 나 이거 보니까 본 것 같다.
그냥 주차장 같은 데 잘 갈라.
더 더워지게 이렇게 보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쳤을 것 같아요, 이런데.
아, 이거 찍으니까 말을 이렇게.
조심하게 안 하게 되네.
<laughs> 아, 말을 잃게 돼.
얼마나 이렇게 예쁘더라. 캠핑장.
되게 막, 되게 막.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다 거야?
와, 저.
몇 바퀴 찍는 거야, 저는.
와.
<laughs> 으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laughs> 이제 마음의 평화가 느껴져. 이게 되니까.
스코어 좀 올려주세요.
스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올린지 모른다.
내가 올릴까? 여기 말 올리면 안 되나 보네.
아니, 거기에 그래, 메시지야.
내가 한번
아이고야.
서운아,
되나, 언니? 안 되자. 안, <laughs> 말하네.
이시 안 돼. 스코어 올리면 안 되겠지. 아이고, 아이고. 근데 화나.
응, 민우. 어이구, 씨. 들어가 뻗네.
아, 들어가 빛나.
응.
대김이 손 맞긴 맞았는데.
몇 대 몇이야, 언니?
1대1.
1대1? 아니야.
1대1.
1대1 아니잖아.
여기 팀이랑 1대1이잖아.
2대1 아니가.
이때까지 다 하면은 지금 3대1 아니야, 3대1.
2대1 아이가.
4대1.
4대1.
핑크.
아니, 핑크, 이거 지금 2번만.
이거 봐, 1대1.
1대1이야?
앞에 누가 넣었어?
진영이 하나 넣고.
진영이가 넣었어? 언제?
이거 보고 있는 사람한테 물어봐봐요, 몇 대 몇인지. <laughs>
맞는 것 같은데?
2대1인가? 2대1이면 진영이 넣었는데 언제 넣었는데?
좀 전에 한 골 넣은.
3.
와,
지금
여름.
그물이 있으니까 잘 안 보인다.
그래서 몇 대 몇인데?
몰라. 언니가 물어봐야 2대1 아니면 1대1인데.
아니, 보는 사람한테 물어봐라니까요.
어, 내가 물어볼게.
몇
몇 대 몇이냐고.
대답해주나?
글 올려주겠지.
와. 끝났다. 이거 몇 대 몇 올리고 꺼야 되겠다. 오빠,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몰라. 몰라. 우리 5학년들 보고 싶을 낀데.